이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신약성경 이백삼십팔 면이 되겠습니다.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어 서로 맞지 아니하여 흩어질 때에 바울이 한 말로 이르되 성령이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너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옳도다 일러스되 이 백성에게 가서 말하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이 백성들의 마음이 우둔하여져서 그 귀로는 둔하게 듣고 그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오면 내가 고쳐줄까 함이라 하였으니 그런즉 하나님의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어 준 줄 알라. 그들은 그것을 들으리라 하더라. 아멘. 유대인들에 의해서 부당한 재판을 받은 바울이 자기는 로마 황제에 가서 재판을 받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요청을 하게 되어서 그 요청대로 바울은 로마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로마에 도착을 한 바울은 한 군인이 지키면서 그는 새 방을 얻어서 돈을 내고 방을 하나 얻어서 그 방 안에서 생활을 하는, 그러니까 로마의 감옥에 갇히기보다는 아직 바울의 죄가 결정이 되지 않은 상태에 있었기 때문에 미결수의 신분으로 바울은 방을 하나 얻어서 군인이 바울을 지키면서 거기에서 지내면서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자유까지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사람들을 자기가 있는 그 작은 그 셋방으로 초대를 해서 유대인들에게 아침부터 저녁까지 주의 복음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바울이 로마에 온 목적은 자기의 부당한 재판과 자기의 억울한 심정을 로마의 황제 네로에게 호소해서 그 모든 것들을 해결하려고 로마에 온 것은 절대 아닙니다. 바울이 로마에 온 것은 복음을 로마에서도 전하기 위해서 바울은 로마에 온 것입니다. 바울의 관심은 자기의 억울함을 풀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가 바울의 관심이었습니다. 바울의 마음속에 가득하여 있는 것은 어떻게 하면은 자기가 이제까지 부당한 재판을 받았는데 이 재판을 해결해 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은 예수의 복음을 계속해서 전할 수 있을까? 이것이 바로 바울의 관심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관심이 예수 십자가의 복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울은 이러한 복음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는 로마에 도착해서 동분서주하며 어떻게 하면 네로 황제가 자기의 상황과 처지를 잘 받아주고 그가 이러한 억울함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를 동분서주하면서 시간을 보낸 것이 아니라 그 셋방을 얻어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유대인들을 초청해서 거기서 복음을 함께 나누게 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바울이 로마에서 어떠한 모습으로 복음을 증거했는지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바울은 첫 번째로 죄인의 신분으로 셋방을 얻어서 그 가운데에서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삼 절 말, 삼십 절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절입니다. 시작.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바울은 자유의 몸이 아니었습니다. 물론 미결수의 신분이었지만 그는 죄수의 몸으로 로마에 호송이 된 사람이었습니다. 작은 셋방을 그가 얻어서 그 안에서 자유롭지 못한 그러한 제한적인 활동을 하면서 죄인의 신분으로 그 셋방 안에 갇혀 바울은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불편하고 제약이 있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바울이 그토록 복음을 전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왜 바울이 그렇게 예수님을 전하려고 했을까요? 그 이유는 바울이 예수님을 만난 경험이 너무나 뚜렷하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만난 이 경험이 너무나 확실했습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들은 죄와 사망에서 자유함을 얻어 하나님의 심판에 이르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바울이 확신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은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자유하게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바울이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이 모습을 보면서 로마에 가서 그가 죄수의 신분으로 그가 셋집에 얻어 복음을 전하는 이 모습을 볼 때 우리는 한 가지 깨닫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복음을 전하지 못할 상황은 없고 복음을 전하지 못할 처지는 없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어떠한 처지와 어떠한 상황에 있더라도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때를 얻든지 때를 못 얻든지 우리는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셋방을 살아도 복음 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셋방보다 못한 곳에서 생활을 한다고 할지라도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몸이 아파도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병원 심방을 제가 가보면 우리 성도님들이 아, 내 옆에 있는 분을 내가 복음 전했다고 이렇게 저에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병원에 있어도 복음 전할 수 있습니다. 병원보다 더 어려운 처지와 환경에 있다고 할지라도, 내가 답답하고 억울한 처지에 놓여 있다고 할지라도 복음은 얼마든지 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죄수의 신분으로 셋방에 갇혀서 복음을 전하지 않았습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처지가 지금 좋지 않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지 못하는 것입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영원한 심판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우리가 정말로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말로 영원한 하나님의 심판이 우리에게 점점점 가까이 오고 있다라고 하는 이 심판의 날이 우리에게 가까이 오고 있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가 마음속에 확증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이 두려운 심판에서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이 확신이 우리 안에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말로 하나님에 대한 심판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 구원이 우리의 마음속에 확실히 있다면 믿지 않는 가족들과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영원한 심판 아래에 놓이게 되는데 어떻게 복음을 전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왜 태신자 운동을 합니까? 주님을 알지 못하는 우리 가족들, 우리 자녀들을 우리의 마음에 품고 우리가 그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우리가 그들을 사랑으로 돌보고 그들에게 예수님의 십자가와 복음을 들려주려고 우리가 이 태신자 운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 태신자 운동을 통하여 예수님 영접하게 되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들의 영혼을 품고 우리가 그들에게 복음을 증거할 때 우리 귀한 가족과 우리 자녀들은 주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변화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우리 자녀들과 우리 가족들이 죄와 사망에 붙잡혀 있는 것을 우리가 눈을 뜨고 그대로 볼 수만 있겠습니까? 우리 유치부, 유년부, 중등부, 고등부, 청년부 우리 귀한 자녀들은 마음속에 믿지 않는 부모님들을 꼭 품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사 선생님들도 우리 귀한 자녀들에게 꼭 이렇게 가르쳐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부모들은 믿지 않는 자녀들을 마음속에 꼭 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사랑을 베푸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들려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을 설명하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에 대한 기독론을 설명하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신론을 설명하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을 다 풀어 해석해 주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자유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고 하는 이 사실만 들려주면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때에 개인이 살아나고 가정이 회복되어지는 귀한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을 통하여 가족이 구원받고 자녀들이 하나님의 백성되는 귀한 역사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파하자. 바울은 로마에서 영적으로 무감각해진 사람들을 계속 만나면서 그들을 깨우는 영적 전도의 사역을 감당을 했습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바울이 전하는 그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는 사람도 많이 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우리가 마음을 쏟고 우리가 여러 가지 헌신을 하면서 내가 복음을 전했는데 그 사람이 받아들이지 않는다고 해서 아, 이 방법은 가능성이 없는 방법이구나, 아, 이렇게 해서 전도가 안 되는구나, 이렇게 전도해봤자 소용이 없구나, 이런 생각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성도 여러분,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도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지만 거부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은 사람을 살려내는 놀라운 기적들을 베풀면서 복음을 전했지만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람도 있었고 예수님을 거부하는 사람도 있지 않았습니까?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할 때 그 복음을 듣고 돌아오는 사람은 반드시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바울이 로마에 가서 복음을 왜 전하게 됩니까? 바울은 예수님을 확실하게 믿었고, 바울은 예수님을 만난 경험이 분명하고, 바울이 기도할 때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에 내가 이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이 작은 이 소도시에서 내가 사역할 사람이 아니구나. 나는 저 국제도시 로마에 가서 내가 주의 복음을 증거하고 거기에서 많은 사람들을 주님에게로 돌아오게 하고 내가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큰 사역을 하기 위하여 바울이 로마로 간 것은 절대 아닙니다. 바울이 로마에 간 것은 예수님께서 바울에게 로마에 가서 복음을 증거하라고 말씀하셨고, 바울은 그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바울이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그 사역은 자기의 생명을 걸고 복음을 전하는 사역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로마에는 황제 네로가 있지 않습니까? 네로 황제는 그 당시에 기독교를 핍박하는데 가장 앞장섰던 장본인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을 가장 주도적으로 전하였던 이 바울이 로마의 황제 네로를 만나게 되면 네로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이 사실을 알면서도 자기의 생명을 걸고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바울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로마에 가서 복음을 증거할 때 바울이 자기의 생명을 걸고 거기에서 주의 복음을 증거할 때 얼마나 바울의 마음은 간절했겠습니까? 바울의 마음은 얼마나 뜨거웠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사람도 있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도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왜 바울이 그렇게 생명을 내걸고 복음을 증거했지만 예수님께서 바울의 그 전도의 사역을 예비하시고 예수님께서 바울을 로마로 파송하셨지만 왜 그 복음을 듣고 믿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믿지 않는 사람이 있는 이 큰 차이가 있었을까요? 무엇이 이러한 큰 차이를 만들어냈을까요? 그 이유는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속에 우둔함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그 사람들의 그 영혼에 무감각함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눈이 있지만 보지 못하고, 귀가 있지만 듣지 못하고, 마음이 있지만 깨닫지 못하는 영적인 무감각한 그러한 병에 걸려있기 때문에 주의 복음을 들어도 듣지 못하고 주의 복음을 보여줘도 보지 못하고 그 복음을 알려주어도 깨닫지 못하는 영적 무지함에 빠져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그러한 그 상황을 바울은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통해서 그렇게 안타까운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봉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입니다. 시작. 일러스되 이 백성에게 가서 말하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이 백성의 마음이 우둔하여져서 그 귀로는 둔하게 듣고 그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오면 내가 고쳐줄까 함이라 하였으니, 그런즉 하나님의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어진 줄 알라. 그들은 그것을 들으리라 하더라. 바울이 생명을 걸고 바울이 뜨거운 마음으로 열정을 가지고 아무리 전했지만 그들의 눈이 멀고 그들의 귀가 멀고 그들의 마음이 둔하여져서 주님의 진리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못 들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우리 필그림의 모든 가족들의 마음속에 눈이 열리고 귀가 열리고 마음이 열리는 영적인 귀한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분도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분이 한 분도 안 계시고, 주의 말씀을 들을 때 그 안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경험하는 우리 성도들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 주님, 내 눈을 열어 주옵소서.
내 귀를 열어 주옵소서. 내 마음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눈이 열려야 됩니다. 우리의 귀가 열려야 됩니다. 우리의 마음이 열려야 됩니다. 복음을 향하여 활짝 열려야 됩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는 이 사람들의 문이 다 닫혔을까요? 죄 때문입니다. 이 죄로 말미암아 볼 수도 들을 수도 깨달을 수 없게 된 무감각한 상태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모든 것이 다 마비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볼 수도 없습니다. 들을 수도 없습니다. 깨달을 수도 없는 그러한 마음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는 아무도 이러한 분들이 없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한 영혼을 마음에 품고 기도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영혼의 이름을 불러가며, 우리가 그 영혼을 생각하며, 우리가 그 영혼을 위해서 중보할 때에 그의 눈이 열리고 그의 귀가 열리고 그의 마음이 열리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그의 이름을 부르며 간절히 중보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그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고 그의 막힌 눈을 열어주시고 그의 막힌 귀를 열어주시고 그의 마음의 문을 활짝 우리 주님께서 열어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할 때 우리의 눈이 열립니다. 기도할 때 우리의 귀가 열립니다. 기도할 때 우리의 마음이 열립니다. 뿐만 아니라 기도하는 태신자의 모든 영적인 기관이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 바랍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자. 쉬지 말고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울은 로마에서 한 알의 밀알이 되는 그러한 사역을 하였습니다. 삼십일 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팔 장 삼십일 절 마지막 절이죠. 시작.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이것이 바로 사도행전 마지막 절입니다. 바울은 이 년 동안 셋집을 얻어서 거기에서 복음을 거침없이 전파했습니다. 그러면서 사도행전이 마무리가 되죠. 그런데 이 사도행전을 우리가 마무리하면서 우리가 좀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바울은 이 년 동안 이 셋방에서 생활을 하면서 네 개의 편지를 기록하게 되죠. 그래서 이 로마의 감옥은 아니지만 그가 이 가택 연금된 상태에서 기록을 한 네 개의 편지가 에베소서, 빌레몬서, 골로새서, 빌립보서입니다. 이 네 개의 편지를 옥중서신이라고 합니다. 이게 갇혀있는 중에 기록한 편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이 년 동안 가택 연금이 되었던 바울은 잠시 자유의 몸으로 풀려나게 됩니다. 바울은 이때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자기의 억울한 그러한 처지와 환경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떠한 정치적인 그러한 일을 행하지도 않았습니다. 바울은 원래 자기가 해야 하는 전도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또 전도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바울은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 여행을 우리가 말하는데 바로 이때 잠시 풀려난 동안 삼 년 동안 바울이 로마에서 한 전도 여행을 사 차 전도 여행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바울은 서바나와 그레데와 밀레로 아가야를 방문하면서 거기에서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합니다. 이렇게 삼 년 동안 전도 여행을 하면서 바울은 또 성도들에게 편지를 씁니다. 그 편지가 디모데전서와 디도서입니다. 이렇게 삼 년 동안의 전도 여행을 마친 바울은 다시 로마에 돌아와서 로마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로마 감옥에서 마지막 유언과도 같은 디모데 후서를 기록을 하게 됩니다. 이처럼 바울은 낮에는 사람들을 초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밤이 되면 그는 홀로 방에 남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 때문에 핍박을 받는 성도들을 생각하며, 그리고 그 핍박 때문에 쓰러져가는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눈물과 땀을 흘리며 헌신하는 그 성도들을 생각하며 위로와 격려의 편지를 썼습니다. 바울의 마음속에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복음밖에 없었습니다. 바울의 마음속에는 온통 교회를 섬기는 성도들이 온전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성장하기를 원하는 간절한 소망밖에 없었습니다. 바로 그러한 마음으로 바울은 로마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육십칠 년과 육십팔 년 사이에 바울은 로마 황제 네로에 의하여 목이 잘리는 참수형을 받고 순교를 당하게 됩니다. 그는 정말 한 알의 썩은 밀알로서 로마에서 복음을 증거하게 됩니다.
바울의 순교는 거기에서 끝이 난 것이 아닙니다. 바울의 순교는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게 되는데 삼백 년이 지나서 로마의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로마의 종교를 기독교로 정식으로 공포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천 년이 흐르는 이 시간 동안 우리에게까지 바울은 복음을 전하였던 그 바울이 전하였던 그 복음은 이천 년 동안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와 소아시아와 유럽과 아시아와 북미와 아프리카 땅끝까지 지금도 계속해서 복음이 전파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유대인에게만 복음을 증거하는 것을 주장하였더라면 이 복음이 우리에게 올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 복음이 이방인들에게 전해져야 한다라고 하는 이 거룩한 사명감을 가지고 복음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이 복음이 우리에게까지 도달하게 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어떻게 하면 우리 가족들이 예수님을 믿는 가족이 될 수 있을까요? 성도 여러분, 어떻게 하면은 우리 자녀들이 예수님을 믿는 거룩한 믿음의 자녀가 될 수 있을까요? 성도 여러분, 어떻게 하면은 우리 필그림교회가 이 지역을 변화시키는 영혼의 등대가 될 수 있을까요? 그 이유는, 그 방법은 저와 여러분들이 한 알의 밀알이 될 때 가능한 것입니다. 한 알의 밀알이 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한 알의 밀알이 되자. 한 알의 밀알이 되시겠습니까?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그렇게 얘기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한 알의 밀알이 됩시다. 같이 얘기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한 알의 밀알이 됩시다. 성도 여러분, 밀알은 어떻게 돼야 되겠습니까? 썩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밀알이 땅 속으로 들어가서 그 밀알은 숨겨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밀알은 땅 속에서 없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 자신이 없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바로 그럴 때에 주님의 은혜에 단비가 내리고 주님의 은혜에 빛이 비추어주고 주님의 성령의 바람이 불어서 그 안에서 꽃이 피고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필그림에 있는 모든 성도들이 모두가 다 하나의 썩어져가는 밀알이 되셔서 여러분들 때문에 가정이 복음의 가정이 되고, 여러분들 때문에 자녀들이 믿음의 자녀가 되고, 여러분들 때문에 군산이 복음화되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 통하여 주님의 거룩한 역사들이 일어나게 하는 우리 필그림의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떠한 상황과 처지에 있더라도 생명의 복음을 가족과 자녀들에게 전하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저희들의 눈과 귀와 마음이 주님을 향하여 활짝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질병 때문에 아파하고 눈물을 흘리는 성도들이 있다면 우리 주님께서 찾아가 안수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아픈 부분이 회복되어지는 신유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에 막힌 문제가 있습니까? 삶의 어려운 짐을 지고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까? 오늘 이 시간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임재하여 주시사 하나님이 모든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오늘 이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이 주님을 향하여 활짝 열린 심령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하늘의 밀알이 되어 우리들 때문에 가정과 자녀들과 후손들 그리고 이 군산이 구원에 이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일어나.